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브 채널 시너지플라워의 케이케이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늘 IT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구월 중으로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갤럭시 폴드는 당초 사월 이십육일 미국에서 출시될 예정이었지만 스크린 결함 문제가 불거지면서 출시를 연기한 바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동안 제품 완성도를 높이는 한편 이통사 망 연동 테스트를 진행해왔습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재설계된 갤럭시 폴드는 인피니티 플렉스 디스플레이의 최상단 화면 보호막을 화면 전체와 베젤 밑부분까지 덮을 수 있도록 연장시켜 화면 보호막이 디스플레이의 한 부품으로 보이게 하고 임의로 제거할 수 없도록 했으며 접고 펴는 사용성은 유지하면서도 외부 이물질로부터 제품을 더 잘 보호할 수 있도록 구조를 보강했습니다. 또 힌지의 상단과 하단에 보호캡을 새롭게 적용해 내구성을 강화했으며 인피니티 플렉스 디스플레이 뒷면에 새로운 메탈층을 추가하여 이물질이 유입되더라도 디스플레이를 더 잘 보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물질 유입을 최소화하기 위해 힌지 구조물과 전면, 후면 커버 사이의 틈도 대폭 줄였습니다. 아울러 갤럭시 폴드의 혁신적인 유엑스에 맞춰 더 많은 앱과 서비스를 최적화하는 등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을 한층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최종 제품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구월부터 순차적으로 갤럭시 폴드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차기 갤럭시 노트 텐 저조도 카메라 성능이 상반기 출시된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보다 더 뛰어날 수 있다고 미국의 IT 매체 폰 아레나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갤럭시 노트 텐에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 에이아이 아이에스오, 스마트 아이에스오 상표를 유럽연합 지적재산권 사무소 이유아이피오에 출원한 것으로 확인했는데요. 공개된 문서는 두 개의 상표가 스마트폰을 위한 카메라 이미지 센서 또는 operating 이미지 센서를 위한 소프트웨어에 사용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앞서 온라인에 유출된 루머에 따르면 갤럭시 노트 텐에는 세 단계의 가변 조리개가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상표 이름을 놓고 볼 때 갤럭시 노트 텐 카메라는 아이에스오 감도 범위가 향상되거나 조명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아이에스오 값을 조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다음 달 칠일 미국 뉴욕에서 언팩 이벤트를 열고 갤럭시 노트 텐 시리즈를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애플이 내년부터 엘지 디스플레이로부터 flexible OLED 패널을 공급받을 수 있다고 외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최근 삼 분기 파주 육 세대 flexible OLED 공장과 광저우 팔 점 오 세대 OLED 공장을 공장 가동을 공식화했는데요. 파주 OLED 공장은 애플에 공급할 스마트폰용 패널 위주로 조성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애플은 그동안 삼성 디스플레이로부터 OLED 패널을 공급받아 왔습니다. 그러나 이르면 올가을 출시될 아이폰 일레븐으로부터, 일레븐부터 엘지 디스플레이로부터 소량의 패널을 공급받을 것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투자은행 바클레이스는 보고서를 통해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천십구 년 아이폰용 OLED 디스플레이 생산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천이십 년 초에는 중국 업체인 비오이도 뒤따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 화웨이의 서브 브랜드 아너의 자오밍 회장이 올해 말까지 파이브지 디바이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외신의 보도에 따르면 자오밍 회장은 아너 나인 엑스 시리즈 발표 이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중 파이브지 아너 스마트폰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너에서는 현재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테스트 중이며 최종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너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화웨이가 자체 개발한 발롱 오천 파이브지 모뎀을 장착합니다. 출시를 앞두고 있는 메이트 이십 엑스 파이브지와 폴더블 스마트폰 메이트 X에도 동일한 모뎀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화웨이는 오는 이십칠 일 메이트 이십 엑스 파이브지를 중국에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스마트폰이 아닌 피처폰 소식입니다. 핀란드의 스타트업 에이치엠디 글로벌에서 일만 원대 피처폰 노키아 백오 이천십구 년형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이천십구 년형 노키아 백오는 이천십칠 년에 출시된 모델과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해졌습니다. 최대 이천 개의 연락처와 오백 개의 에스엠에스를 저장할 수 있으며 엘이디 토치 라이트도 제공합니다. 듀얼 심 기능을 지원하며 착탈식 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와 마이크로 유에스비 포트 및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이 포함됩니다. 또 에프엠 라디오도 내장하고 있습니다. 노키아 백오 이천십구 년형 모델은 블랙, 블루, 핑크 등 세 가지 색상 옵션을 지원하며 팔월부터 출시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십삼 유로, 한화로 약 만 칠천 원입니다. 한편 에이치엠디 글로벌은 노키아 포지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피처폰인 노키아 이이공 포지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이 피처폰은 구월부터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삼십구 유로, 한화로 약 오만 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 소식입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북 시리즈 새로운 모델이 어제 블루투스 인증을 통과했습니다. 갤럭시 북 S로 불리는 이 제품의 모델 번호는 에스엠 더블유 칠육칠입니다. 작년에 출시된 갤럭시 북 투의 후속 모델 또는 변종 모델로 추정됩니다. 인증문서에서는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을 제외한 사양은 확인할 수 없습니다. 지난주 긱벤치에서는 신형 갤럭시 북으로 추정되는 갤럭시 스페이스라는 이름을 가진 기기가 포착됐습니다. 이 제품은 이 점 팔사 기가헤르츠 clock의 octa-core 프로세서로 구동되며 윈도우 텐 홈 운영체제와 팔 기가바이트 램을 장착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 칩셋으로 추정됩니다. 갤럭시 북 S의 출시 시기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구월 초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아이에프에이 이천십구에서 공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늘의 IT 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속 있는 IT 정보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ack it up.